나한테 뭐 하다가 뭐 너 번호는 뭐지? 뭐 이렇게 하다가 아! 어, 얘가 풀었나?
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나는 없으니까 아니요 하고 이제 푸아 거 남았으니까 푸아한테 푸아야 너 혹시 학교 폭력 <laughs> 또는 중범죄에 해당하는 사항을 저지른 적 있니? 라고 물어봤는데 갑자기 급발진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? 나 진짜 그냥 물어본 거야. 혹시나 해서 <laughs> 하고 물어봤는데 제가 준내 급발진하더니 엄청 뭐라고 하더라고. <laughs> 몰라. 갑자기 찔렸는지 모르겠는데요. 저는 그냥 진짜 단순히 물어본 거였어요. 궁금해서. 혹시 모르잖아요, 사람 일은. <laughs>
아니, 걔 어이없었다고.
어제.